영천에 또 이런 곳이 있는지 진짜 몰랐네. 가오리! 와인, 레드 와인. 와우. 갑자기 비가 오네요. 저쪽 하늘도 되게 맑은데. 저기는 어디죠?
여기가 바로 영천입니다. 영천에서 못 구하는 한약재가 없다는 말도 있듯이 오늘 한약에 대해서 체험을 해볼 거예요.
한약 체험이요? 건강 체크 뭐 이런 거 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혹시 떠오르는 한약과 관련된 술이 있으세요?
한약과 관련된 술은 뭐가 있지? 뭐 모르겠는데요.
그럼 일단 한번 구경해보겠습니다.
네, 가보시죠.
영천 한의마에 오신 거를 환영하고요. 먼저 오신 김에 저희 사상체질 자가 테스트를 하실 수 있는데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어, 네네.
예요.
네.
어, 카메라가 이쪽에 있어요. 찍겠습니다.
예전에 몸
체크.
모금인으로 나왔었던 것 같은데.
오금인으로 나왔.
나이는 스물셋으로. <laughs> 네.
칠십칠 년생이던데.
뭐야, 이거. 목덜미가 굵고 허리 부위가 가늘다. 그나마 이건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아닌 것 같아.
칠 년생 내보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저는 태양인인 걸로. 머리가 명성하며 영웅심, 자존심 등이 강하고 독창적이다. 위인이 아니면 오히려 무능력자가 되고 싶다. 식성은 대체로 냉랭한 음식을 선호한다. 어, 사진이 잘 나왔네. 음. 자, 요거로 그래서 안쪽으로 넣어. 아, 안쪽으로 넣으라고. 됐다.
자네는 태양인이구만. 머리가 크고 얼굴이 동그란 게 복스럽군.
<laughs>
상체는 건실한데 하체가 약하군.
어이? 하체 보지도 못해놓고 무슨. 하체 보지도 못해놓고 무슨. 여기는 한약 냄새가 너무 좋다. 여기 위에 달아놓은 것들이 한약인가 봐요. 영천에 또 이런 곳이 있는지 진짜 몰랐네.
이제 여기 한의마을에서 먹을 수 있는 전통주를 먹으러 가볼까요?
아, 그럴까요?
이리 오너라. 걔 누구 없느냐? <laughs> 어? 아니, 웬 와인잔이지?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궁금하구만. 근데 오늘 한약 관련된 무슨 술 아니었나요?
영천이 포도 주산지라 프랑스 정통 방식으로 만든 와인이 유명하다고 해요.
어, 영천이 포도가 유명하구나. 그럼 오늘 저 와인 먹는 건가요?
예, 그렇죠.
알겠습니다. 아, 와인 좋죠. 이리 오너라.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여기 영천 와인인가요?
네, 요거는 화이트 와인이고요. 요거는 레드 와인입니다. 와인에 어울리는 식사하고 안주로는 생선튀김하고 소고기 전골로 준비를 해드릴게요.
영천이 소고기가 또 유명하죠.
예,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요거 뭐, 네. 어, 잘 안 벗겨지네, 이거. 이렇게 벗겨지네.
한옥마을에서 와인 드실 줄 상상하셨어요?
아니, 저는 또 한의 마을이니까 전통주를 거라고 생각했는데 또 와인을 한옥 마을에서 먹으니까 또 새로운 느낌이긴 하네. 두 잔 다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화이트 와인부터, 화이트 와인부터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프레임 이런 것처럼 하지 마세요. 하지 마.
너무 단데? 너무 단데? sweet한 그런 와인을 좋아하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우아미. 맛이 굉장히 강하지 않고 아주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어가지고 되게 상큼한 포도의 맛. 레드 와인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레드 와인도 되게 부드러워요. 적당히 산미가 있으면서 약간 흙냄새도 조금 올라오는 것 같고, 화이트 와인과 레드 와인의 페어링된 음식은 어떤 음식일지 기대를 하면서. 아, 무슨 전골이군요. 와, 약간 수라상 느낌이에요.
네네. 어, 화이트 와인하고는 생선구이가 잘 어울리거든요.
네, 가자미인 거죠?
네네, 가자미 구이고요.
네.
레드와인의 탄닌 성분이 단백질을 더 풍부하게 해주기 때문에 예, 소고기 전골하고 같이 드시면 굉장히 잘 어울리실 거예요.
음, 감사합니다. 우와, 시각적으로도 그렇고 입맛을 굉장히 돋구는 색깔들이어서 너무 좋은데요. 저는 일단은 화이트 와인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자꾸 웃는 이유는 굉장히 달콤해요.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화이트 와인이랑은 약간 좀 결이 다른. 자, 이거 또 우리 여기서 준비해 주신 가자미. 음, 이거는 뭐 식전주 느낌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식전주를 영어로 뭐라고 하더라? 아, 아.
응? 안 봤는데? 이 사람이 진짜. 어? 잠깐만요. 여보세요? 나 이거 지금 방송 중인데 스피커폰으로 연결해도 돼? <laughs> 아니라고? 아, 잠깐만 연결할게, 자기야. 스피커폰이에요, 자기야.
아, 진짜?
<laughs> 자기야.
아, 너무 당황스러운데?
음, 식전주 그걸 뭐라 그러지?
응. Aperitif.
아, 아페르,
Aperitif.
아페르티브.
어.
아, 아, 그거 물어보려고 전화했어.
아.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 거야. 옆에서 우리 피디가 어떻게 이런 거 아냐 그러는데 아내가 스위스에서 호텔 경영을 전공했었기 때문에.
자기 왜 그래?
<laughs> 아, 근데 뭐 하느라고 전화 안 받았어, 자기야?
어, 나 오리고기 구웠어.
<laughs> 알았어. 너무 또 많이 먹어서 소화 안 되지 말고.
응, 알았어.
음, 가면서 전화. 어?
응.
정엽 오빠 자랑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남편 자랑.
어, 남편 자랑.
마음이 깊어요. <laughs>
어, 끝이야? <laughs> 아니, 왠지 와인 하니까 우리 딘딘이 생각나네.
아니, 뭐.
아, 그 꼴보기 싫었던 거 있잖아, 그거. 아, 어쨌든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레드 와인이 좀 더 제 기호인 것 같아요. 오랜만에 소고기 전골을 먹는데. 음, 어, 간이 아주 딱 제가 좋아하는 아주 담백한 간이네요. 우러난 육수를 이렇게 또 싹 부어서. 아, 어, 근데 이게 진짜 한약재 맛이 확 난다. 너무 강하지 않고 딱 기분 좋게. 아, 오늘 또 전을 많이 먹네. 사장님, 이건 무슨 전이에요?
이건 비트전입니다.
아, 제가 또 잡채 좋아하는데요. 음, 음식 잘하시네. 건강한 식탁이다, 오늘 되게. 이건 뭐예요? 색채가 너무 이뻐요. 아, 치커리 또 좋죠. 가오리! 음. 사장님 밥 좀 없나요? 나 배가 안 고팠는데 왜 이렇게 맛있게 먹고 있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또.
이거는 시금장이라고 하는데요.
네.
보리 등겨가루로 밥하고 이렇게 삭혀서 만든 음식이거든요.
아, 처음 듣고 처음 보네요. 시금장.
네, 근데 호불호가 있는 음식이긴 하거든요.
음, 알겠습니다. 아니, 전혀 그런 게 아니고요. 좀 향긋해요. 되게 신기하죠. 비주얼은 좀 약간 된장의 비주얼인데 간이 세질 않아요. 굉장히 부드러워. 근데 어쨌든 식사가 불편하신 분들이 먹기에 좋은 건강식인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어요.
시금장에는 와인 안 어울리죠?
시금장하고 와인은 뭐 굳이.
일 박 이 일 경상북도 여행이 어떠셨는지.
안동, 문경, 영주, 영천을 제가 쭉 돌면서 전통주와 그런 술들을 다양하게 맛봤잖아요. 근데 야, 대한민국에 이렇게 퀄리티가 아주 높은 그런 술들이 지역마다 이렇게 존재한다는 사실에 사실은 또 놀라기도 했고, 술과 뭐 안주도 있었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간 게 저한테는 아주 큰 값진 여행이었어요. 그것 때문에. 사실 저도 옛날부터 소주 만드는 게 제 리스트 중에 하나였어요. 내가 만약에 꿈을 계속 가지고 있었다면 이분들과 또 좋은 네트워킹을 해서 괜찮은 또 뭔가를 만들어낼 수도 있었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
이름 같은 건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음, 내가 만약에 소주를 만들면 접근하기 어렵지 않은 술, 쉽게 얘기하면 좀 촌스러운 이름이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엽주 아니고 엽주.
<laughs> 엽주. 엽주 괜찮네. <laughs> 여비주. <laughs> 네, 이제 뭐 전 그만 먹어도 될 것 같아요. 터진 공기가 볼을 감싸고 긴장한 내 손에 땀이 더듬더듬 말을 나를 찾아내지만 아직 너에게는 서툰 표현들 걸음마처럼 어설프지만 조금씩 또 천천히 너와 맞추는 거야. 근사한 말 또 때론 하고 싶지만 말은 더 엉켜버려 취하게 만드는 너는 레드 와인 와인 레드 와인. <laughs> 아, 아, 노래가 진짜 안 되네요. 어쨌든 어제 오늘 아름다운 여행을 함께 했는데요. 저는 이번 여행을 통해서 아주 달콤한 술과 사람들과 음식들을 만났기 때문에 이 노래를 하면 어떨까 딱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잘 즐기고 가는 것 같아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